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묵상할 시편은 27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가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를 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오늘 시편 27편은 다윗에 의해 지어진 것은 분명합니다. 그 외에 언제 어떻게 어떤 배경하에서 지어졌는지는 확인할 수 없지만 혹자는 다윗이 신복 아비새의 도움으로 블레셋 장군 이스비브놉 공격으로부터 벗어난 이후 지은 것으로 추정하거나 강해 설교자 존 스토트는 다윗이 사울의 추격이나 그의 통치 말기 압살롬의 반역 사건 이후에 쓴 것으로 보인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는 어떤 특정한 역사적 사건을 염두에 두고 쓰여진 시라기보다는 하나님 중심의 순결한 신앙을 소유한 다윗이 세상 속에 살면서 겪게 되는 악한 세력에 의한 부당한 도전이라는 사람의 정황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함으로써 위기를 극복하려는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기 위해 쓰여진 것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보통 비탄시는 당면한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을 구원하여 주실 것에 대한 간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에 대한 선치적 확신과 그로 인한 찬양으로 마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27편은 초월자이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절대적 신뢰와 확신, 그에 대한 찬양이 먼저 나오고 있으며 뒤이어 구원의 호소와 간구, 그리고 구원에 대한 찬양을 요청하는 선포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의 생명을 추격하는 악한 추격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를 기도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27편은 원수, 군대, 전쟁 등 전쟁 이미지를 지닌 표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교회도 치열한 영적 전투 현장에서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주실 구원에 대한 절대 신뢰를 가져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대한 큰 확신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빛이시고 구원이시며 강하고 튼튼한 능력자 되시는 아무도 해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확신에 찬 고백으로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빛과 구원과 피난처가 되심으로 악인과 원수들과 군대가 대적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둠은 빛이 오면 사라지듯 원수들도 실족하여 떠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의 확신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내적 확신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모두 두려움을 극복하게 했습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 앞에서도 내 마음은 두렵지 않습니다. 전쟁 앞에서도 나는 여전히 태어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빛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내 생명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을 소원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여호와의 집에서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사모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거하시고 여호와의 성전이 다윗의 피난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주의 초막, 주의 장막, 높은 바위 위에 안전하게 지켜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곳, 영적으로 회복될 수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계신 주의 초막이고 장막이고 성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와 승리로 인해 하나님의 집에서 더 즐거운 제사를 드리며 찬양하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소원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 되기를 원합니다. 매일 여호와의 집에 거하고 하나님의 임재와 그 능력을 경험하고 평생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깊은 교제가 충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나의 구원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가장 어려운 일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일입니다. 다윗은 강하고 담대히 하나님을 기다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주의 얼굴을 찾은 자에게 얼굴을 숨기지 마시고 주의 구원을 거절하지 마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나를 떠나지 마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평탄한 길을 주시고 선하신 구원을 보게 하실 것을 확신 가운데 믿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부모는 우리를 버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확신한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없어서 우리를 돕지 못한 인생들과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기만 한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두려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확고하게 믿고 있습니까? 이 믿음 여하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은 확연하게 달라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소유자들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간곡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어려운 고통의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땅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그 어려운 순간 속에 하나님을 기다린다라는 것, 참으로 인내가 필요하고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문제가, 모든 환난이 해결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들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